안녕하세요. 대리주부 교육 강사 이경주입니다. 대리주부 업무 서약서 내 수행 절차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대리주부의 모든 매니저는 가정관리 전문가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고객 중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본인이 추구하는 수납, 청소의 개념이 고객과 달라도 본인의 생각을 주장하기보다 고객의 뜻을 따르도록 합니다. 대리주부의 모든 매니저는 서비스 진행 시 해당하는 댁의 고객을 고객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하여 부릅니다. 기존의 가사 서비스 진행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사모님 혹은 사장님이라는 호칭이 익숙하실 텐데요. 이제는 반드시 고객님이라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시간은 가장 기본적인 약속이며 신뢰입니다. 서비스 시작, 종료 시간을 반드시 지키도록 하며 당일 약속한 업무 시작 시간 내 도착이 어려운 경우에는 고객님께 먼저 전화로 알려 추후 발생할 상황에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리주부의 매니저는 사전에 약속한 임금 이외에 추가로 고객에게 요청하지 않습니다. 간혹 방문 후 견적 제시금 이외에 교통비나 식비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웃돈 요구로 간주하며 근무에 제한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사를 통해 지급받은 대리주부 상의 유니폼과 앞치마는 서비스 시 반드시 착용하도록 합니다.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보여지는 이미지를 좋게 만드는 것입니다. 대리주부의 매니저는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하여 반드시 유니폼을 착용하도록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대리주부의 업무 서약서 중 수행 절차의 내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대리주부와 함께 멋진 가정관리 전문가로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